고위 관계자가 최저임금에 대해서 한마디 하더라고요. 이 동결이나 또는 인상을 최소화해야 한다는 식으로 하던데, 자유한국당이 그동안에 최저임금에 대한 부작용, 급격한 인상에 대한 부작용에 대해서 엄청나게 말을 많이 했습니다. 아마 경제 전문가들도 경고를 많이 했었는데 이 문정권이 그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영업자들께서 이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어물쩍 그냥 최소화하겠다, 동결하겠다는 식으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반성할 줄 모르는 정당, 반성할 줄 모르는 정권, 사과할 줄 모르는 정당, 사과할 줄 모르는 정권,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최소한 최저임금 경제정책만큼은 자유한국당이 옳았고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은 틀렸다. 저들은 우리 당에 걸핏하면 사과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 국민을 위해서 사과한 적 있습니까? 반성한 적 있습니까? 며칠 후면은 해외 순방을 간다고 합니다. 도대체 해외 순방을 왜 갑니까? 해외 순방 가는 이유는 국익을 위해서 가는 거 아닙니까? 최근에 문 대통령이 경제정책에 대해서 한마디 했습니다. 대외 여건이 악화되어 있다. 국회를 열어야 된다. 도대체 해외 순방을 가면은 미국이나 일본이나 영국이나 중국이나 이런 나라들의 경제 여건은 알고 가시는지 저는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대외 의존도가 매우 높은 나라. 그러면은 우리가 상대 파트너 교역국이 경제 여건이 악화되면 우리도 같이 악화되는 거는 그건 맞아요. 근데 우리나라와의 교역 1위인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대통령은 몇 퍼센트인지 알고 계십니까? 1분기 GDP 성장률이 6.4%입니다. 그러면 2위 국가인 미국은 몇인지 알고 계십니까?
3.2%입니다. 우리나라가 마이너스 0.4%면은 이것은 대외 여건하고 관계없는 거 아닙니까? 경제 경차도 모르는 분들이 청와대에 앉아가지고 나라를 망치고 있다. 그러면 사과라도 해야죠. 그래서 앞으로 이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이런 경제정책을 펴지 마십시오. 그리고 제1야당 잘한 부분은 잘했다고 하십시오. 여러분들만 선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앞으로 우리 자유한국당은 기업하기 좋은 나라, 장사 잘 되는 그런 나라 만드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